안녕하십니까, 토토왕티비입니다. 자, 야구토토 승일패 오십삼 회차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매 마감 일시는 팔월 삼일 일요일 이십삼 시 저녁 여덟 시가, 아니 여덟 시가 아니죠. 열한 시죠. 저녁 열한 시, 밤 열한 시가 되겠습니다. 자, 오십삼 회차. 앞선 오십이 회차에는 뭐 이렇다 할, 아, 그러한 재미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앞선 오십이 회차에서 좀 부진했기 때문에 이번 오십삼 회차에 임하는 각오는, 어, 좀 더 각별할 수밖에 없는데, 아무튼 좀 더 신경을 써서, 어, 이제 한번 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믿고, 어, 한번 자신 있게 공략을 해봅니다. 일 번 경기서부터, 어, 곧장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 경기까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중간에 잠깐 또 좀 숨 좀 돌리고 가고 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일 번 경기는 보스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휴스턴입니다. 자, 지올리토랑 발데스. 발데스가 뭐 거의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보여주고, 어, 있습니다. 지금 같은 페이스라면, 그러니까 발데스가 아니라면 이 정도 페이스까지 올라와 있으면은, 어, 이제 좀 부담을 느끼, 실전, 어, 공략에서 좀 부담을 느낄 만한데, 발데스이기 때문에, 예, 그 부담보다는 그 실력과 기세에, 예, 점수를 주고 싶다. 뭐 이런 접근입니다. 자, 휴스턴 발데스 여기까지 한번 이제 걸고, 어, 가보도록 합니다. 예, 보스턴이 워낙 이제 홈에서 센 팀이기 때문에요. 어, 최근에 홈 승률이 좀 내려온 것이 뭐 오십팔 퍼센트, 뭐 선, 오십팔, 오십구, 뭐 요 선입니다. 어, 그 전에 쭉 이때까지 육십 퍼센트 이상의 홈 승률을 유지해온 보스턴입니다. 그래서 휴스턴 쪽을 노리고 들어가더라도 여기까지는 한번 같이 걸고 넘어가 보자 라는 것이고요. 이 번 경기는 템파, 템파고 다저스, 보일과 야마모토. 자, 야마모토 여기는 뭐 노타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어, 야마모토 다저스 승부가 되겠고, 삼 번 경기는 워싱턴이고 밀워키가 되겠습니다. 로드랑, 어, 미시오롭스키. 미시오롭스키가 완전히, 에, 뭐 신드롬을 지금 일으, 일으키고 있는 그런, 어, 이제 투수입니다. 라이징 스타입니다.
강력한 그 구속, 어, fireballer로서 아주 매력적인 그런 빠른 볼을 던지면서, 그러면서 밀워키의 이런, 어, 이런 아주 좋은 성적을 이어가는 데 있어서 아주 한몫 단단히 하고 있는 미소로브스키입니다. 어, 앞으로, 앞으로 슈퍼스타로 커갈 수 있는 그러한 피처입니다. 꾸준한 관심이 요구가 되는 그런 투수니까, 기대주이니까 한번 계속 눈여겨보시고요. 뭐 백 마일 이상의 볼을 뭐 가볍게 쉽게 던짐, 던집니다. 어, 빡빡 꽂혀서 들어오는 맛이 보통이 아니고요. 사 번 경기는 토론토고요. 그 다음에 캔자스입니다. 바시트랑 루고. 루고에 대해서는 제가 그 패턴을 쭉, 어, 그동안에 이제, 에, 패턴의 맥을 잡아 드리면서 얘기해 왔는데, 지난 시즌과 좀 반대의 흐름이거든요. 그 뭐냐면 지난 시즌에는 전반기 때 엄청 잘했죠. 그리고 이제 후반기 때는 조금 이제 페이스가 좀 눌리는 요런 것, 그런 페이스였고, 올 시즌은 반대입니다. 전반기 때는 어, 좀 허우적거리다가, 어, 이제 전반기 뒷부분 그리고 후반기 들어서 이러면서 이제 페이스를 올려가고 있는 뭐 그런 중에 있는 루고입니다. 볼 자체는 뭐 흠 잡을 데 없이 좋은 볼을 가지고 있죠. 특히 레파토리가 너무 좋습니다. 던질 수 있는 공이 구종이 뭐 여덟 개, 아홉 개, 뭐 열 개 조금 더 세분화해서 들어가면은 한 열 개 구종까지 팔색조, 십색조, 어, 이렇게 불릴 수 있을 정도로 어, 못 던지는 공이 없다. 아, 다양한 레파토리를, 어, 버라이어티한 레파토리를 가지고 있다. 요게 이제 루고의 최대 장점이죠. 기본적으로 어, 직구의 그 무게감, 속도 요것도 가지고 있고요. 저는 그래서 여기는 루고 쪽으로 한번 보고, 어, 들어가 봅니다. 다음 매츠, 어, 이고 샌프란시스코입니다. 몬테스, 몬테스랑 그다음에 위센 헌트, 와이즈 헌트, 위센 헌트 뭐 이렇게 부를 수 있는데, 여기는 저는 선발을 일단 퉁치고 가고 팀으로 보고 들어가는, 어, 그러한 공략입니다. 팀으로, 팀으로 매치를 보고 들어가는, 여기 막강한 중심 타선, 상위 타선, 여기에서 상대가 느끼는 중압감은 굉장히 강한 그런 중압감을 주지요. 그 다음에 육 번 경기는 마이애미, 그 다음에 양키스입니다.
카브레라랑 루이스 길, 예, 자, 루이스 길 여기 이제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 그런데 일감에 딱 들어오는 거는 양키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양키스가 아, 이제 저지가 지금 빠져 있는 상태잖아요. 아무래도 저지 하나 빠지니까 어, 조금 타선의 무게감이 떨어져 보이긴 합니다. 막 난타전 끝에 에, 마지막 한타가 부족해서 지고, 그리고 어, 이제 잔루가 많이 남기고 또 응집력이 좀 부족하고, 이렇게 또 말라버릴 때는 또, 어, 대책 없이 말라버리는 이런 것들이 아무튼 저지의 부재에 따른 그 여파다라고 이제 보여질 수 있어서, 그래서 조금 보수적인 시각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는데, 저지가 복귀 이 계획이 지금 나와 있는 것으로는 빠르면은 이제 팔월 뭐 첫째 주, 둘째 주 안에 그런, 그렇게 지금 이 계획은 잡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제가 봤을 때 좀 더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 팔꿈치 쪽이 부위가 너무 안 좋은 부위라서 어, 좀 더 어, 두고 봐야 될 것 같다. 던지는 거는 아직까지 그래도 배트는 좀 휘둘러 보고 있는, 보고는 있다. 뭐 티배팅도 한번 맞춰보고는 있다라고서 어, 소식은 들어, 어, 그 소식은 이제 볼 수 있는데, 일단 그 던지지를 못하고 있으니까 에, 일단 원 없이 세게 던졌을 때 통증이 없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걱정이긴 합니다. 그래서 약간 좀 보수적인 시각을 좀 유지하고 보고, 카브레라는 얘는 생각보다 더 강한 음, 구위를 가지고 있는 투수라고 보시면은 뭐 틀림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는 마이애미 사이드에서 정배를 지우고 역배 사이드에서 이렇게 분산을 한번 해보는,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칠 번 클리브랜드, 그 다음에 미네소타, 칸틸로랑 리차드슨, 여기는 뭐 팀, 팀 쪽으로 보더라도 선발 퉁치고 보더라도 어, 클리브랜드, 클리브랜드가 아주 그 밸런스가 괜찮지요. 어, 밸런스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칠 번 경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팔 번 경기 뒷부분으로 넘어가서 어, 팔 번 경기서부터 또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잠깐 숨, 어, 숨 좀 돌리고 가보겠습니다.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 자, 일본 야구 어, 조합으로 들어가면서 중저배당향 적중으로 어, 마무리됐던 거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미국 메이저리그 경기 에, 이제 싱글 플레이 승 일 패 쪽에서 배당을 메이드해서 싱글 플레이 한 개 경기 예, 공략, 여기서 어, 이 점 일이 배, 자, 적중 있었고요. 싱글, 싱글 플레이도 잘만 활용을 하면은, 예, 좀 재미를 볼 수 있기는 합니다. 뭐 디펜스 정도 이렇게 받치기 정도는 뭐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 그다음에 여기 다시 이제 일본 야구에서, 어, 여기도 이제 그, 이제 한신과 히로시마의 경기가 이제 이 점 이육 배짜리, 여기는 이제 일반, 어, 역배당 큰 배당이었는데, 예, 그쪽을 싱글 플레이로, 어, 한 개 경기 공략으로 활용을 하면서 일단, 어, 이제 후순위 적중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멤버십 프로 등급 프로토 승부식입니다. 십사 점 이 배, 예, 미국 야구 십사 점 이 배, 포폴드 올킬, 예, 적중 십사 점 이 배. 그 다음에 더블 적중이 있었는데, 예, 여기 이제 스페셜 야구 토토 스페셜에서의 더블 적중이 백팔십일 점 구 배, 예, 적중이 있었습니다. 세 개 경기 중에서 두 개 경기 점수대를 맞추는, 예, 이게 이제 예, 스페셜 토토의 더블, 세 개 경기 다 맞추면 이제 트리플로 되고, 어, 배당은 트리플이 당연히 엄청 더 커지죠. 자, 더블 쪽에서 적중이 나오면서 그래도 백팔십일 점 구 배까지 큰 배당 맛을 좀 봤고요. 다음, 어, 엠엘비 이, 중저배당 후순위 적중, 그리고 프로토 승부식 포폴드 올킬 십 점 구 배당 일본 야구, 그다음에 멤버십 프로 등급에 해당하는 프로토 기록식입니다. 기록식 십이 점 팔 배, 예, 국내 축구, 어, 적중, 그리고, 어, 프로토 승부식에서, 어, 십이 점 이 배, 십, 십일 점 이 배, 예, 포폴드 올킬, 그리고 이제 K리그, K리그 사십칠 점 이 배, 사십칠 점 이 배 프로토 기록식 적중, 또 여기도 기록식이었습니다. 역시 이제 K리그 십 점 칠 배. 그 다음에 야구 프로토 기록식입니다. 야구 프로토 기록식 십 점 구 배 적중이 있었고요. 십오 점 영 배 일본 축구, 어, 십오 점 영 배 기록식, 기록식 삼십육 점 삼 배 유럽 축구, 그 다음에 국내 축구 삼십이 점 오 배 적중. 자, 뭐 이런, 예, 최근에, 예, 멤버십 적중 내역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이제는 팔 번 경기부터, 어, 보겠습니다. 팔 번 경기부터 다시 자 갑니다. 컵스, 시카고 컵스, 다음에 볼티모어의 경기. 여기, 여기는 예, 컵스 쪽으로, 어, 노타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컵스 쪽의 승부 뭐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구 번 콜, 여기는 레아, 아, 레아의 승부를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구 번은 콜로라도 그리고 피츠버그, 똑같이 바닥에 순위에 있는 두 팀이지만, 어, 최근 흐름은 피츠버그가, 어, 분명히 지금 반등 국면에, 에, 있지요. 블레이록과, 어, 켈러입니다. 미치 켈러.
예, 여기 투수의 저평가, 팀의 또 반등 페이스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읽어주면서 피츠버그 쪽으로 십 번은 애슬레틱스, 다음에 애리조나. 아, 여기가, 여기가 지금 아직 선발을 예고하지 못하고 있고, 여기는 로드리게스가 나오고 있는데, 에, 여기는 장고를 거듭했는데, 아, 결론 내기가 쉽지 않다. 요런, 요런 결론 하에서 여기다가 지우개 찬스를 쓰겠습니다. 지우개 찬스 씁니다. 지금 여기 영상으로 보고 있는 것에는 이제 풀베 기준에서 이제 보고 있는 건데요. 어, 이제 또 이제 멤버십, 에, 또, 어, 분, 멤버십 또 이제 마이베팅 공유를 해드림에 있어서는, 어, 다 압축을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거기서는 이렇게, 에, 이제 올커버, 어, 풀마킹 올커버는 또 이제 기본적으로 또 압축을 해보고, 어, 합니다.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일단 이렇게, 어, 올커버 지우개 찬스를 쓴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아, 쓰겠다 라는 경기. 다음에 십일 번 경기는 에인절스, 다음에 화삭, 어, 입니다. 코차노비치, 다음에 버크인데, 에, 여기는 에인절스 쪽으로. 에인절스가 약간 좀, 좀 도깨비 팀 같지요. 한 번 또 터지면 무섭게 터지고, 어, 매치업이 좀 편성이 좀 여유가 있는 편성이라면은 또 그 중에서는 또 강한 구미의 에, 노릇을 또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십이 번 경기는 시애틀, 그리고 텍사스, 에반스랑 디그롬, 코빈. 여기 디그롬이 나오나 코빈이 나오나 이렇게 계속 지금 현지 언론도 이렇게 보도했다가 저렇게 보도했다가 하는데, 지금 최종적으로 디그롬 쪽으로, 어, 지금 낙찰이 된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데요. 뭐 그렇다 그러면은, 그렇다 그러면은 뭐 텍사스 쪽으로 가야 될 판입니다. 시애틀이 탄탄한 마운드가 있다, 또 에반스에 대한 노림수도 있다라고 봤을 때는 여기까지 커버를 같이 쳐주면은 무난하게 정리가 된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압축을 해본다라고 그러면은 저는 텍사스 쪽으로 이쪽으로 한 방으로 압축을 한다 그러면 이쪽이 좀 되지 않겠는가 싶은데, 일단 텍사스 사이드에서 서서 보면서 마킹, 마지막에 멤버십 압축을 할 때 좀 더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 샌디에이고, 그 다음에 세인트루이스, 시즈랑 팔런츠, 팔란테, 여기는 샌디에이고입니다. 샌디에이고가 완전히 지금 돌아섰지요. Turnaround 됐습니다. 흐름이 완전히 돌아섰고, 그리고 시즈에 대한 노림수도 저는 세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회전 알피엠이 뭐 리그 정상급의 알피엠을 갖추고 있는 시즈입니다.
시즌. 한번 초반만 잘 넘기면 long distance 어, 길게 던질 수도 있는 시즈. 시즈는 저평가 실력자다. 십사 번 필라델피아, 다음에 디트로이트입니다. 산체스랑 여기는 멜튼 쪽으로 나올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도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모튼도 썼다가 모튼이 일로 갔어요. 모튼이 모튼이 예, 예, 그 최고령 투수 찰리 모튼 말입니다. 뭐 볼티모어에 있다가 이제, 이제 디트로이트로 좀 넘어왔는데, 아무튼 모튼이 나오느냐 멜튼이 나오느냐 싶었는데 멜튼 쪽으로 낙차를 보고 가고 있는 것 같고, 어, 이제 멜튼이 나오든 모튼이 나오든 산체스가 더 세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기 모튼 얘기가 나와서 이제 잠깐 좀 모튼 얘기 좀 해보면 최고령 투수이지요. 리치 힐이 다시 이제 어, 일 군 마운드에 오르면서 최고령 투수였는데 리치 힐이 다시 이제 정리가 됐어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당, 어, 이제 최고령 투수는 여기 이제 모튼, 그리고 또 벌랜더 있죠. 벌랜더 요렇게가 사십이 세, 한국 나이로 뭐 사십삼 세 뭐 이렇게 되는데 거기가 이제 최고령 투수. 그러면서 마지 그 고령의 나이에도 어, 또, 어, 이적 승부수가 어, 띄워지면서 어, 디트로이트로 또 넘어온 뭐 요런 상태. 뭐 잘하면 디, 디트로이트도 굉장히 센 팀이기 때문에 우승 후보 중에 하나라서 모튼이 은퇴를 앞두고서 디트로이트로 넘어왔다. 디트로이트가 가을 야구에서 성공을 한다. 어, 그러면서 뜻하지 않은 우승 반지를 끼면서 은퇴할 수도 있게 될 수도 있는 뭐 그런 모튼입니다. 뭐 그렇게 예, 됐지요 지금. 그런 얘기도 좀 있으니까 보시고. 근데 전 당장 이 경기에서는 뭐 산체스 대 모튼, 산체스 대 멜튼, 멜튼 쪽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매치업이 붙더라도 저는 필라델피아, 산체스의 필라델피아가 이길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일단은 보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토왕TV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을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승일패 오십삼 회차 살펴봤습니다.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행운을 부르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